지금 큰 사고가 날 뻔했습니다.
그래, 이렇게 이것도
이거 올라가다가 이 붐대가 땅에 좀 단, 닿아가지고 계속 스윙을 하다가 이게 뒤집어졌습니다. 다행히 뭐 확 뒤집어진 게 아니라 천천히 뒤집어져서 사람은 한, 안, 다치질 않았어요. 근데 항상 이거 상차할 때 느끼는 거지만 진짜 위험합니다. 그래서 일단은 저희 사륜차로 해서 묶어서 한번 끌어보려고 해요. 새로 다시 만들어 보고 안 되면 또 지게차 불러서 해야죠. 여기 그 블레이드에다 걸어야 돼. 위에다가.
어?
위에다 걸어야 돼.
안 당겨져. 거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풀어야 돼.
여기서 해야 이게 높, 높아가지고 그게 될 거라고. 저쪽에선 안 돼. 이렇게 밑으로 끌려가지. 그러니까 여기다 다리 요, 요쪽에다 묶어가지고 한번 해봐. 살살 살살 살살. 오케이. 다 넘어왔어. 다 넘어왔어. 다 넘어왔어. 멈춰봐. 그래서 아, 좀, 좀만 앞으로 와. 좀만 더.
어?
스톱 스톱. 올려 올려. 사이드 올리고 그대로 있어.
저거 스윙을
그니까.
스윙을
아, 아, 스톱. 차가 밀려. 오케이 오케이. 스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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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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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더 하면 이제 꽝 떨어지는 거야 이제.
스윙 스윙을 이렇게 해봐. 이렇게 해서 스윙 손 걸고 팔을 이쪽으로 돌려.
드디어 세웠습니다.
유압류가 없어.